안녕하세요. 수련신궁 애동제자 자오련입니다.
일단 간략하게 선생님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 많을 거니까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저는 대구에 있고요.
음.
이름과 생년월일 없이 어, 신점으로만 봐드리는 애동제자입니다.
어, 애동제자라고 하셨는데 신혜를 받은 지 얼마나 되신 거예요?
네. 저는 한 일 년 육 개월 정도 됐어요.
음, 일 년 육 개월.
네.
어. 그럼 오늘 우리 애동제자한테 궁금한 게 어, 이천이십삼 년 또 계묘년에 좀 선생님 봤을 때 좀 대박난 띠가 있다면 어떤 띠가 좀 좋아 보이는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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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말 정말 어, 힘든 우리 닭띠분들 계묘해에는 정말 좀 희망을 가져도 될 것 같아.
음. 음, 계묘년들이 좀 지금까지 많이 힘들으셨던 분들이 많은 거예요, 선생님?
네. 예, 그렇죠. 특히 이제 닭띠분들 좀 우여곡절이 많으신 분들 너무 많아요.
음,
어, 인덕도 없고, 어, 해도 자꾸 금전에 손실이 나고, 그리고 가정에도 조금 이제 불화가 있으신 분들, 어, 그런 분들이 너무나 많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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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이제 좀 힘내셔도 될 것 같아요.
음,
이십삼 년도에는 우리 닭띠분들 좀 힘내셔도 될 만큼 좋은 운이 들어오니깐요.
음, 음.
힘을 내세요.
아, 오케이.
음.
그럼 우리 이십삼 년도 계묘년에 우리 닭띠분들 운세가 어떻게 좋아 보이셔서 선생님이 대박난 띠로 뽑았는지 한번 말씀 한번 부탁드릴게요.
음. 지금까지 막 이렇게 또 되다가 안 되다가 했던 일들, 성취하지 못한 일들, 그런 거 주저없이 이렇게 추진을 하시면 그런 것들이 어, 차차 다 이루어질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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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금전도 또 금전 제일 중요하잖아.
제일 중요하죠.
어, 금전도 좋고요.
음,
그리고 또 우리 또 피어나는 새싹들, 또 학생, 어, 열여덟 살, 어, 닭띠, 그 애기들이 또 십, 어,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또 십구 세가 돼요.
음, 음. 맞습니다.
십구 세가 되는데 너무나 걱정이 많으세요.
음,
여기 상담을 많이 받으러 오시는데 내년에 뭐 시험이나 이런 거 그런 거 이제 좀 기대를 해보셔도 될 것 같고, 앞으로 미래를 그렇게 내다보는 거잖아요.
음, 음, 음,
그러면 초도 많이 켜서 빌어주시고 이렇게 조금 정성을 쏟으시면 정말 좋은 결과가 일어날 거예요.
음, 음.
음.
어, 그러면은 좀 우리 십구 세가 되는 우리 닭띠분들은 조금 얼만큼 내가 정성을 쏟냐에 따라서 성과가 좀 달라진다는 거죠?
네. 그렇죠, 그렇죠.
어, 우리 부모님들이 또 그걸 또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 되겠네요.
네.
오케이. 일단 다른 나이 분들 봤을 때 좀 나이가 좀 있어 좀 일하고 있으신 분들은 좀 운세가 계묘년에 어떻게 보이세요?
저한테 이제 기유생 닭띠분들 정말 많이 오세요.
음. 음. 음.
힘들어서. 그분들, 어, 조금 이제는 뭐를 시, 이제 안 됐던 사업, 그만뒀던 사업이나 직장을 또 잃었던 분들, 또 그런 분들도 많고, 뭐 투자했는데 조금 안 됐던 분들, 그런 분들은 이십삼 년도에는 좀 잘 계획해서 좀 자신감 있게 탁 밀어붙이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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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말 안타까워요. 기유생분들 정말 많이 오시거든요.
음.
음.
오케이. 그럼 닭띠분들 선생님 봤을 때 좀 혼자이신 분들도 좀 많아 보여요, 선생님?
네. 당연히 많죠. 혼자거나 아니면 이제 어, 한 번에 실패를 보셨다가 다시 재혼하신 분들, 또 재혼을 해도 안 좋으신 분들이 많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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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왜? 내가 또 하는 일이 잘 안 되다 보니 가정도 또 불화가 있을 수 있잖아요.
음.
그건 당연한 이치잖아요.
네네네.
그리고 근데 중요한 거는요, 좋아요. 닭띠분들 좋은데, 어, 이 닭띠분들은 제가, 어, 여러 번 얘기를 조금 많이 해드렸는데, 이 구설, 대인관계 구설, 시기, 질투, 인덕이 없단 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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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다 보니 그런 게 조금 있을 수 있으니 정말 겸손함이 제일 최고거든요.
음. 그쵸, 그쵸, 그쵸.
어, 친절하고 겸손하고 인사 잘하고 그런 거를 조금 이제 유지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그러면 닭띠분들 힘내셔도 돼요.
아, 오케이.
음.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우리 닭띠분들 계묘년의 금전은 어떻게 보이세요, 선생님?
예. 금전은 당연히 좋죠. 어, 금전은 좋아요.
오.
정말 힘들었던 분들 금전은 당연히 좋죠.
음.
금전이 제일 힘들어요.
음.
그 닭띠분들 금전 때문에 정말 힘든 분들 정말 많거든요.
음.
근데 금전은 계묘해에는 조금 기대하셔도 될 것 같아요.
좋네요.
예.
마지막으로 계묘년에 닭띠분들 이거 하나는 좀 조심해라 하는 부분이 있다면 어떤 부분을 좀 조심하면 좋을까요?
음. 그거는 제가 그 말씀드렸는데 주식하고 특히 코인 하시는 분들은 그거는 진짜 사업이나 직장이나 이런 거하고는 틀리거든요.
어. 음.
그런 투자들 아니면 부동산 투자 이런 거는 조금 많이 신중해야 돼요.
음. 음.
어, 운이 좋다고 해서 막 투자했다고 막 투자했다가는 진짜 또 낭패 봐요.
음.
그러니까 정말 조심해야 되고, 또 앞서 말했듯이 구설, 대인관계 평생을 조심해야 돼요.
음. 음. 음.
이분들은.
마지막으로 닭띠분들 위해서 하시고 싶은 말 있으면 해주시면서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어, 닭띠분들 그동안 많이, 어, 힘드셨는데 계묘해에는 힘내셔도 될 것 같아요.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화이팅!